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샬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은혜 안에서 지난밤도 평안한 쉼을 잘 쉬셨는지요? 오늘은 2025년 2월 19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사람들이 가장 원하고 바라는 평안하고 안정된 삶은 욕심을 따르는 삶이 아니라 진리 안에 거하는 삶입니다. 오늘도 복된 삶을 위한 영원한 지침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가장 풍성하고 행복한 은혜의 삶 사시기를 기원하며 아침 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찬송가 324장 예수 나를 오라 하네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겟세마네 동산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피 땀 흘린 동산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가 크신 은혜 내려 나를 항상 돌보시고 크신 영광 보여주며 나와 함께 함께 가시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새 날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생명과 진리의 말씀 앞에 서오니 말씀을 묵상할 때에 풍성한 삶을 사는 비밀을 깨달아 알게 해 주시고 주신 말씀에는 순종함으로 오늘도 가장 복된 은혜의 인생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의 말씀 묵상 본문을 봉독하겠습니다. 오늘의 묵상 본문은 누가복음 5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인데 1절부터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싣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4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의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8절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습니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이제 오늘의 말씀 묵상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 오늘 묵상 본문의 핵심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5장 1절에서 11절 말씀을 묵상합니다. 오늘 묵상 본문에는 예수님이 단순한 인간이 아닌 메시아로서의 모습을 점점 나타내고 있습니다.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에는 베드로의 배에서 육지에 모여든 무리에게 말씀을 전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기록되어 있으며 4절에서 7절에는 밤새도록 고기 한 마리 못 잡은 베드로가 깊은 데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서 그물을 내렸을 때에 그물이 찢어질 만큼 만선한 기적을 기록하고 있으며 8절에서 11절 말씀에는 기적을 경험한 베드로가 즉시로 예수님 앞에 엎드려 죄인임을 고백하는 것과 그 후 사람 낚는 제자로 부름받는 모습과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르는 베드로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게 된 베드로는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르는 자가 되었는데 나는 예수님을 어떻게 따르고 있는지를 살피고 묵상해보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늘 묵상 본문에 나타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예수님은 자연도 다스리시는 큰 권능의 주님이시며 또한 우리를 제자로 부르시는 분이 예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5장 4절에서 6절과 10절 하반절을 봉독합니다. 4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밤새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6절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10절 하반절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아멘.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예수님은 분명 말씀에 큰 권위가 있으셨으며 능력의 권세가 있으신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무리가 놀라고 감탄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귀신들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알고 예수님이 꾸짖고 나가라 명령할 때 사람에게서 떠나갔습니다. 예수님은 말씀에 탁월한 은사가 있으셨으며 영적 권세가 크신 분이셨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인간보다 약간 탁월한 능력을 소유하신 분이실까요? 물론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쫓는 무리가 예수님을 선생, 즉 우리보다 조금 더 나은 분으로 많이 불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은 예수님이 인간의 수준을 뛰어넘는 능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갈릴리 호수에서 평생 고기 잡으러 잔뼈가 굵은 베드로가 밤새도록 수고했지만은 고기 한 마리 잡지 못하고 허망한 마음으로 그물을 바닷가에서 싣고 있었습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몰려든 무리 때문에 베드로의 배를 빌려 올라타고 육지에 있는 무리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그 말씀 가르치기를 마친 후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에 은혜를 받았었는지 우리는 밤새 허탕을 쳤지만은 선생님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내리겠다라고 하면서 순종했습니다. 그러자 그물이 찢어지고 두 배에 가득 실을 만큼의 만선의 고기를 잡았습니다. 모두가 놀랐습니다. 이후 베드로는 즉시로 예수님 무릎 아래 엎드려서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조금 전까지 선생님이라고 예수님을 불렀는데 이제는 선생님이 아닌 예수님이 주님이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결코 평범한 인간이 행할 수 없는 큰 권능의 나타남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인간으로 세상에 오셨지만은 바람도 파도도 잔잔케 하시며 자연도 다스리시는 창조주의 권능을 소유한 분이셨습니다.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한 베드로를 예수님은 이제는 고기 잡는 어부가 아니라 사람을 낚는 어부 곧 전도자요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큰 능력의 예수님, 십자가로 우리 죄를 용서하신 예수님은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는 자들을 당신의 제자로 부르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예수님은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선생님으로 이 세상에 오신 것이 아니라 여러분 한 생명 한 생명을 살리는 구원의 주요 생명의 주님으로 오신 분이십니다. 여러분이 이것을 인정한다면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제자로 오늘의 삶을 살아가야 마땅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오늘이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면서 진정한 제자로 살아가는 믿음의 삶, 믿음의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오늘 묵상 말씀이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과 메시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과 메시지는 참된 성도는 예수님 말씀 의지하여 그물 내린 베드로처럼 순종하고 또한 부르실 때 따라가는 자가 참된 성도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5장 5절과 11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5절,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11절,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참된 성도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참된 성도의 특징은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님을 늘 바라보면서 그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입니다. 순종하지 않고 내 마음과 생각대로 산다면 그는 분명 참된 성도가 아닙니다. 베드로의 배에 앉아서 무리에게 하신 권세 있는 말씀을 들은 베드로도 분명 예수님께로부터 은혜를 받았을 것입니다. 은혜와 감동을 받지 못했다면 밤새도록 수고해서 고기 한 마리 잡지 못한 베드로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 잡으라 예수님이 말씀하셨을 때에 그는 즉시 받아쳤을 겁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오늘 본문을 보면 우리가 수고했어도 잡은 것은 없지만은 선생님 말씀 의지해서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하면서 순종했습니다. 그 결과는 상상을 뛰어넘는 그물이 찢어질 만큼, 배 두 척이 잠길 만큼 만선의 고기를 잡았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그물이 찢어질 만큼 잡힌 고기에 눈과 마음이 먼저 갑니다. 그렇지만 진정한 믿음의 사람들은 그 이유와 원인을 보게 됩니다. 베드로의 즉시 그리고 온전한 순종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신 것입니다. 참된 성도는 예수님을 인간보다 약간 나은 선생님으로서가 아니라 베드로처럼 나의 존재와 정체성보다 크고 위대하신 구주 주님으로 믿는 자인 것입니다. 그런 자들에게 요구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순종입니다. 우리도 베드로처럼 주님 말씀에 순종하면 살아계신 예수님이 우리 삶에도 기적을 행하시기 때문입니다. 상상도 할 수 없는 기적을 경험한 베드로는 예수님 앞에 엎드려서 예수님이 주님이시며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자신을 사람 낚는 제자로 부르실 때에 모든 것을 버려두고 따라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의 우선순위가 바뀐 것입니다. 누가 참된 성도일까요? 참된 성도는 예수님 말씀 의지하여서 그물을 내린 베드로처럼 순종하고 예수님이 부르실 때에 따라가는 자입니다. 삶의 우선순위가 바뀌어 예수님께 순종하고 따라가는 자가 참된 성도인 것입니다. 진정한 성도는 예수님 한 분만으로 자족하며 예수님께 기쁨이 되는 순종의 자리로 나아가는 성도인 것입니다. 또한 참된 제자는 순종의 동기가 자기 성공 여부에 있지 않습니다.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 자신을 드리는 자가 참된 성도요 제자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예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고 순전하게 따라가는, 그래서 예수님이 구주 되심을 세상 가운데 드러내는 데 쓰임받는 가장 복된 오늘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영생을 선물로 주시는 하나님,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탁월한 한 인간이 아닌 죄인을 구원하시는 구주로 진실로 믿는 믿음을 저희에게 주옵소서. 베드로처럼 저희 시선이 바뀌고 믿음의 고백이 달라지는 예수님을 경험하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밤새 헛수고한 베드로가 예수님 말씀에 순종할 때에 만선의 기적이 일어난 것처럼 저희도 순종하는 삶을 통해서 저희도 하나님이 풍성케 하시는 복된 삶을 살도록 순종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날 오라 하실 때에 온전히 따라가는 참 제자로 살게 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하심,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위로 충만케 역사하심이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말씀에 순종하고 기쁘게 따라가는 제자로 살기를 결단하는 아침 경건의 시간에 참여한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오늘 또 찬양이 연주되는 동안 오늘 주신 말씀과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오늘 주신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 저도 예수님을 진실로 믿고 따르는 성도와 제자로 살게 해 주옵시며, 그래서 예수님이 풍성케 하시는 복된 삶을 잘 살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기도합시다. 두 번째로는 우리 영락교회와 또 성도님들과 가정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건강과 평안과 안전한 삶으로 성도와 가정을, 교회를 지켜주옵소서 기도하면서 위기에 처해 있는 우리의 조국과 캐나다를 위해서 거룩하고 정결한 믿음의 나라가 되게 해주시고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불안정한 나라의 모습들이 평안하고 안정된 나라로 회복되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기도합시다. 마지막 세 번째는 사랑하는 부모, 형제, 자녀들이 오늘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최선의 믿음의 삶을 잘 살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하고 오늘의 삶의 모든 소망도 하나님께 두고 5분 이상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